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10월 15일 예수의 성녀 데레사 동정학자 기념일. 루카복음 12장 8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안다고 증언하면 사람의 아들도 하느님의 천사들 앞에서 그를 안다고 증언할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 앞에서 나를 모른다고 하는 자는 사람의 아들도 하느님의 천사들 앞에서 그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사람의 아들을 거슬러 말하는 자는 모두 용서받을 것이다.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자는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너희는 회당이나 관청이나 관아에 끌려갈 때 어떻게 답변할까, 무엇으로 답변할까, 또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해야 할 말을 성령께서 그때에 알려주실 것이다.
오늘은 예수의 성녀 데레사 기념일입니다. 아빌라의 데레사로 알려진 성녀는 가르멜 수도에 들어가 완덕의 길에 깊이 정진하여 신비적 계시의 은총을 누렸던 그리스도교 역사상 가장 돋보이는 신비가 중 한 명입니다. 특히 성녀는 저서 영혼의 성을 통해 인간이 하느님과 합일에 이르는 길을 7가지 단계로 설명했는데 1에서 3단계까지는 인간이 하느님의 은총에 협력하는 가운데 일어나지만 4단계에서 7단계까지는 오직 하느님 은총의 선물로만 도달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궁극적으로 하느님 신비에 이르는 길은 성령의 조명이 없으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성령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자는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신 것도 그 때문입니다. 성령을 모독하거나 거부하면 하느님의 신비 안으로 참여하는 것이 불가능해지고 그것은 용서받지 못하는 결과를 초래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반대로 용서받는다는 것은 하느님 신비에 참여하는 것으로 자신의 모든 말과 행동을 하느님의 성령께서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데레사 성녀가 바로 그러했습니다. 데레사 성녀는 성령의 이끄심에 모든 것을 맡기고 하느님만으로 만족한 삶을 사셨습니다. 하느님의 성령으로 충분하다고 고백하는 것은 신비에 참여하는 일입니다. 성령의 이끄심에 의하여 우리는 살아갑니다. 의정부 교구 김정일 안드레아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